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크입니다. 자, 오늘은 어, 평소와는 조금 다른 예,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방공무원, 자, 구급부터 시작하는 이 소방공무원에 대한 시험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어, 소방 간부 후보생 이 시험에 대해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사실 저는 현재 현직이지만 저도 모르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소방 간부 후보생 출신의 어, 주임님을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한번.
현재, 네, 현재 같이 근무하고 있는 네, 소방위 허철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여지까지는 항상 이렇게 저보다 후배님들이 많이 나왔다가 이제 처음으로 선배님이 많이 나오, 나오시게 됐는데, 간단한 문제부터, 소방 간부 후보생이란 선발 시험은 어떤 건가요?
네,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이제 일 년에 삼십 명씩 소방위로 임용할 수험생들을 <laughs> 뽑는 시험입니다.
어.
그래서 현재는 자연계, 인문계 각각 열다섯 명씩 해서 총 삼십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 삼십 명밖에 안 돼요? 일 년에?
네, 맞습니다.
아, 진짜 그 뽑는 인원수가 적네요. 그러면은 합격 그 과목도 구급 공무원들이랑 많이 다를 텐데, 그 소방 간부 후보생들은 어떤 과목을 많이 선택을 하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제가 안 그래도 동기들을 이제 합격 후에 한번 다 조사를 해봤었는데요. 인문계가 사실 가장 치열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보통 민법 총칙이랑 형사소송법 이 두 과목을 가장 많이 선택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공계 같은 경우는 이제 반반이었는데 물리랑 화학, 소방학 이렇게 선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것들을 다 시험을 보시고 나서 그러면 합격 성적이나 또는 경쟁률이 어떻게 되는지.
합격 성적은 매년 기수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딱 정형화해서 설명드리기 어렵겠지만 저희 기수 같은 경우는 구십 점 내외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이게 필기시험에서 아무래도 이 배수로 선발하다 보니까 실제 합격한 동기생들은 그거보다 한 오 점 정도가 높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평균 구십오를 맞아야 합격 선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근데 아무래도 구십오 점이라고 하면 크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간부후보생 시험은 가산점이라는 게 적용된 점수여가지고 실제로 점수는 이제 구십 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간부 후보생 아까 전에 그 과목들을 설명해 주셨는데 보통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셨나요?
아, 네, 이게 굉장히 어려운 질문일 수 있는데 사실 공부에 이제 왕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 필기 노트를 완성하는 방향과 그리고 기출 문제를 모두 다 외우는 방식, 참 크게는 이 두 가지 방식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그 기출문제를 다 외우고 그 다음에 필기노트를 따로 만드셔서 지금 저희 앞에 이렇게 갖고 와서 보여주시려고 하는 게 지금 필기노트로 만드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어, 좀 공부 방식이 다른 데가 다르게 사실 강의라든지 이런 기본서를 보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개인적으로 이제 피- 기출문제를 풀어가면서 잘 모르겠는 부분 중에 제가 특히 계속 틀리는 부분만 모아가지고 제 나름의 필기 노트를 정리한 거거든요.
이게 사람마다 공부 방법이 다 다르긴 하지만 또 이렇게 공부 방법이 있다는 거를 또 알려주시는 부분이 어, 있고, 어, 그렇다면은 그럼 체력에 대해서는 혹시 그냥 다른 일반 소방 공무원이랑 체력 과목은 다 똑같은가요?
네, 동일합니다.
그러면은 체력 성적은 또 어느 정도?
이것도 이제 사실 카페 같은 데서 보면은 말이 많은데 제가 동기들을 다 조사해 보니 현실적으로 이제 합격선은 오십 점 이상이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십 점. 그러니까 총 저희가 여섯 과목이니까 적어도 다섯 개를 만점을 받아야.
네, 그쵸.
그럼 어쨌든 뭐 체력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급 소방공무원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 게 맞는 실정이고, 예, 그리고 이제 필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보는 시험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좀 더 찾아서 개인적으로 좀 공, 그럼 뭐 혹시 뭐 이비에스 강의나 이런 거를 들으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네, 동일합니다.
강의를 찾으시는 분들은?
아, 필기 시험 준비할 때요?
예, 예.
뭐 각자 어떻게 공부하는지는 너무 다양하겠지만 네, 이비에스로 보신 분들도 있으시고 네, 아무래도 법이 있다 보니까 이제 칠 급 일반직 준비하는 그런 관련된 강의를 네, 많이 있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만 해도 이 소방 간부를 위한 강의라는 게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단과 과목으로 이렇게 수강해가지고 들었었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이제 구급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소방학교에서 삼 개월을 교육을 받았고 저희 바로 전기수까지는 육 개월을 교육을 받았다고 하는데 간부 후보생들은 또 일 년을 교육을 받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교육을 받고 또 기억나는 교육이 또 있- 있으신지.
네, 일단 일 년 동안 교육이 너무 길어서 많은 교육이 있었는데 저희는 일 년 동안 보통 육 개월은 이제 현장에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실무적인 거를 배우고 육 개월은 이론적인 거를 배우는 것 같습니다. 딱 그런 기간이 정해져 있진 않지만 제가 기억나는 것은 이제 드론이라는 걸 조작했던 교육이 사실 조금 기억에 남고 이제 간부 후보생으로 오시면은 일주일 해외로 이제 외국의 소방 관련된 소방청이라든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일본을 다녀왔었는데 네, 일본 소방서라든지 뭐 실제로 센터 같은 이런 곳을 방문해가지고 설명을 들었던 이런 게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음. 어, 구급 공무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소방학교에서 있는 동안에 교육비를 받게 되는데 간부 후보생 분들은 같이 또 교육비를 받게 되는지 아니면은 구급 공무원과 칠 급 공무원의 차이를 둬서 수당이 좀 다른지 좀 궁금한데요.
네. 네, 일단 좀 정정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가 급수로 구분되진 않고 계급으로 구분이 되지만 일단 소방위는 육 급으로 구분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소방위 일 호봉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봉급을 교육 일 년 동안 지급받게 됩니다. 네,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면 실제로 통장에는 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어, 아, 또 제가 몰랐던 부분입니다. 아, 육 급인지 몰랐어요. 칠 급인 줄 알고 있었는데, 아, 육 급이랍니다. 여러분들. 아, 이렇게 현직에 있어도 모르는 부분이 굉장히 많으니까 알아가면서, 어, 배우는 시간을 또 갖게 됩니다. 그러면은 교육생 때 신분에 그 뭐 소방학교라서 대우라든지 아니면은 또 사회에서 보는 대우가 어떤지.
사실 사회에서 보는 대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학교 내에서 아무래도 계급이 있다 보니까 음. 교관분들도 다 존대를 많이 해주시고, 물론 훈련은 충분히 힘들게 하지만 어느 정도 대우를 받으면서 지내지 않았나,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 그렇게 생각하면 좀 될까요? 그 군대에서 그 부사관들 훈련과 장교의 훈련.
네, 제가 마침 장교로 그 군대를 복무했었는데, 네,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아, 그런 느낌으로 좀 생각하시면은 좀 이해하기가 좀 편할 것 같습니다. 간부후보생 같은 일 년의 교육기간이 끝나고 나서 임용될 때는 어떤 식으로 배정이?
네. 이게 사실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실 저도 합격하면서도 몰랐었습니다. 일 년 동안 저희가 시험을 굉장히 많이 보는데 체력 시험이던 시험, 필기 시험이던 많이 보-, 봐서 이제 최종적으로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등수를 매깁니다.
음, 아, 예.
이제 지역별로 저희는 이제 전국으로 배정이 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서울 네 명, 뭐 경기도 다섯 명, 그 충남 두 명, 뭐 이런 식으로 제주도 한 명 해서 삼십 명이 있으면 일 등부터 이거를 고릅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갈 수 있는 곳이 줄어들죠.
아,
<laughs> 굉장히 냉정합니다.
그러면은 집이 서울인데 서울에서 이미 앞에서 다 가져가고 충남으로 만약에 쓰게 되면은 그러면 충남 소방본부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네. 그죠.
그러면 다른 데 가시려고 해도 그때는 시도 교류로 해야지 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여러분. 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예, 교육 성적이 실제 임용 때 반영이 되기 때문에 구급 공무원도 똑같습니다. 예, 그렇게 반영이 되기 때문에 소방학교에서 어, 절대 열애 같은 거 하지 마시고 훈련 잘 받으시고 시험 공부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주임님을 처음 뵀을 때는 외근을 하고 계셨어요.
네. 네.
예, 센터에서 이제 외근을 하고 이제 화재 진압도 하시고 또 벌집 제거도 하시고 이런 모습을 보다가 또 이제 어느 순간 이제 내근으로 올라오셨는데, 임용하고 나서 이제 현장 근무는 또 얼마나 할 수 있고 자기가 또 하고자 하면은 또 계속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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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이거 저도 임용하는 순간까지도 궁금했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현장 근무를 구 개월 정도밖에 못하고 이제 내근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예, 예.
이게 정말 지역마다 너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다 저렇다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현실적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이상 현장 근무를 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저희가 현장 근무를 하기 위해서 사실 선발된 거는 아닌 측면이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사실 다른 분들, 사실 지금 여기 옆에 계시는 이 반장님도 그렇고 구조대분들도 그렇고 저희 간부로 들어온 사람보다 훨씬 역량이 뛰어나거든요, 현장에서. 그래서 저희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위해서 내근으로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현장 업무를 조금 많이 못 해보셔서 좀 아쉬운 건 좀 있으시죠?
네, 저는 이제 현장 근무를 더 해보고 싶었고 실제로 센터에서도 너무 즐겁게 생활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아무래도 내근을 오니까 다소 바쁜 측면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음, 그러면은 이제 저희 소방 계급 체계가 이제 사, 교, 장, 위, 경, 령, 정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이제 위시잖아요, 소방위.
음, 네.
그러면은 위에서 이제 경까지 올라가는데 소요되는 기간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것도 지역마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뭐 서울, 뭐 특정해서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뭐 서울 이런 곳은 좀 다른 지역에 비해 살짝 늦는 편인 것 같고 또 빠른 곳은 보통 삼 년에서 사 년, 늦으면 오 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소방경으로 진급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임용 후에 보수 부분이 많이 궁금할 것 같은데 그 전에 이제 장교 생활을 하셨으니까 구, 군 경력은 또 경력으로 인정이 되는 부분이고 그럼 군 경력 포함해서 처음 임용 받으실 때가 몇 호봉이셨어요?
네. 제가 이제 교육기간도 호봉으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군경력 이 년 포함해서 이제 사 호봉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아, 아. 그러면은 소방 위 사 호봉이면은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통장에 얼마 찍힙니까?
아, 네. 이, 이게 제가 저도 통장을 맨날 보는 건 아니라서 몰랐는데 이걸 이 자리를 오기 위해 사실 한번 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천십구 년에 구 개월 근무했는데 세전 사천 조금 넘었더라고요.
아, 세전 사천.
네. 이게 예, 다 까고 말씀드리면 사천 조금 넘더라고요.
그러면은
<laughs> 구 개월 근무해서.
이래서 저기 계급이 중요한 겁니다. 예, 저는 <laughs> 저는 구급 공무원일 때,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부로 들어왔을 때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제 소방사로 들어오는 것보다 아무래도 월급이 조금 더 많다는 측면, 이게 가장 현실적으로 좋은 점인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는 아무래도 계급 사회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제가 상대방을 존중하면은 상대방도 저를 존중해야 되는 이런 위치에 있다 보니 상호 존중이 가능한 이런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단점으로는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처음에 왔을 때 예, 간부로 왔다 이러면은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사회생활 한 번도 안 해보고 오는 간부 후보 출신들도 있는데 이제 공문서를 작성한다든지 이런 측면이 뭐 현장 활동을 한다든지 당연히 원래 계시던 분들보다 잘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 기대감을 만족시키기가 어려운데 그걸 만족시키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네, 그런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토익을 뭐 몇 점 이상 맞으면은 영어 시험이 뭐 면제된다라는 말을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얼핏 들었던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네.
지금도 그게 유효한가요?
네. 다- 다행이라고 하면 다행인 게 원래 토익이 칠백 점 이상이어야지 지원 자격이 됐어요. 그러니까 영어 시험을 대체하는 게 이제 토익 칠백이 넘어야 되는데 지금은 육백이십오 점만 넘으면은 지원 자격이 되기 때문에 크게 무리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영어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 다 그럼 넘겨서 들어오시죠?
네, 안 그래도 토익 성적도 다 공개가 됐었었는데 네, 다들 성적이 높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그 간부후보생 총 공부 준비 기간은 얼마나 되셨어요?
<laughs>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년 정도 준비를 했었는데요.
여러분 엘리트입니다. <laughs> 일 년 얼마나 참 그동안 집중해서 공부했겠습니까?
네.
자, 그 전에 그 공채 소방공무원 분도 인터뷰 했을 때 그분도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네. 하셨다고 하시는데.
사실 소방사 공채 시험도 저도 이제 시험 준비하면서 공부도 해보고 해봤지만 사실 풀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간부 시험이랑 난이도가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가 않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 아무래도 사지선다에서 오지선다가 되고 뭐 지문이 조금 길어지는 정도지 사실 소방사 시험을 이제 백 점 받을 정도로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간부 시험을 도전해도 크게 무리가 없거든요. 다만 이제 과목이 좀 달라서 이제 진입 장벽이 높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난이도 차이가 크게 안 납니다.
음.
다만 이제 아까 설명드렸듯이 합격 점수의 차이가 조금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일단 구급에 대해서는 뭐 학원이나 강의나 이런 것들이 워낙 많이 존재를 하고 있는데 간부 시험에 대해서는 이게 정보가 너무 적다 보니까 일단 그곳에 발을 들여놓는 것 자체가 조금 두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공계 분야를 선택을 했었는데 이 시험을 준비하는 거 외에는 이 과목을 공부해서 다른 시험을 응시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냥 올인이네요.
네. 그렇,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부담감이
무조건. 간부후보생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 그리고 또 우크티비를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도 좋고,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은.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공부 저도 그렇게 머리가 좋은 편은 아닙니다. 수험 기간을 짧게 하기 위해서 사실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음.
남들은 이제 머리가 좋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 자면서 공부만 했거든요. 일을 하던 거를 그만두고 이제 부담이 컸어요.
아, 또 다른 직장을 다니시다가 준비하신 거예요?
네. 아무래도 서른이라는 나이에 이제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부담이 있었는데 공부하시는 분들은 하실 거면은 정말 이거밖에 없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모든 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 절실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주인님이랑 저랑 이렇게, 이렇게 인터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워낙 다른 분야, 뭐 화재조사, 뭐 다른 어떤 다른 분야에 대해서 지금 영상을 다뤄달라는 사람들이 워낙 많으세요. 근데 일단 저도, 어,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고, <laughs> 아, 이 유튜브는, 어, 제 일을 또 침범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 영상을 빨리빨리 못 올리는 점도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그리고 또 제 인맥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선뜻 다가가서 인터뷰 해달라고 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있으니까, 어, 차근차근 천천히 한번 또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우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